우크라이나를 둘러싼 서방과 러시아의 갈등이 극에 달해 있습니다.
There's an attack. Now that gets to the fear that a Russian invasion could be preceded by a cyber attack knocking out critical infrastructure.
러시아와의 외교적인 해결은 잇따른 수포로 돌아가고 언제 충돌이 벌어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을 만큼 전운이 고조된 가운데 최근 미국에서는 이월 십육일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할 것이라고 공식적으로 발표했는데요.
French President Volodymyr Zelensky held talks with German Chancellor Olaf Scholz.
여러 나라의 복잡한 관계가 얽혀있는 사안인 만큼 이번 사태에 대해 전 세계가 날카롭게 신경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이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는 작년 말부터 심상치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십만 이상의 러시아 군대가 우크라이나 국경을 포위하는가 하면 나토 연합군은 폴란드와 루마니아 측 국경을 강화하며 응수했습니다. 또한 러시아 해커들로부터 대규모 사이버 테러까지 벌어지면서 러시아의 침공은 기정사실화되었는데요. 최근 미국의 군사 첩보 위성에 러시아의 대규모 전투 병력이 실전 배치된 상황이 포착되고 씨아이에이에서는 이월 십육일 러시아의 침공 계획 첩보를 입수해 미국의 공식 발표까지 이루어졌습니다. 첩보 내용의 구체적인 날짜까지 공개한 것은 이례적인 일인데요. 전문가들은 고의적으로 정보를 유출시켜 러시아의 움직임을 원천 봉쇄하겠다는 의도로 분석했습니다. 한편 이와 같은 발표와 침공에 대응하는 움직임에 대해 러시아에서는 서방의 허위 정보 공세라며 인위적으로 긴장감만 키우고 있다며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우리나라를 비롯해 미국과 서방에서는 자국민 긴급 철수 명령이 떨어진 상황입니다. 러시아 외교관 또한 일부 철수가 확인되어 불안감은 극도에 달했는데요. 이뿐만 아니라 우크라이나에서는 가용한 전투 인력을 최대한 끌어모아 러시아 침공에 대응하는 움직임을 직접적으로 보여주고 있는데요. 최근 에스엔에스를 통해 전장으로 떠나는 우크라이나 군대를 배웅하는 시민들의 모습과 차출되기 전 아내와 작별하는 군인의 모습이 퍼지며 세계인들의 마음을 아프게 했습니다. 한편 우크라이나 수도 키예프에서는 대규모 반전 시위가 벌어졌고 베이징 올림픽에 참가한 스켈레톤 국가대표 선수는 우크라이나 전쟁에 반대하는 메시지를 호소하기도 하며 평화적인 해결책이 나오길 희망하는 메시지도 끊이지 않고 있습니다. 각국의 정상들은 평화적인 외교적 해결을 위해 꾸준히 회담을 이어왔지만 쉽게 의견이 좁혀지지 않는 상황이었습니다. 여기에 러시아의 푸틴 대통령이 핵무기를 직접 언급하고 미국의 바이든 대통령 또한 삼 차 세계대전을 거론하면서 양측의 감정이 극에 달한 상황임을 보여주기도 했는데요.
Americans and Russia start shooting at
일각에서는 이미 판이 커질 대로 커진 터라 러시아 입장에서도 물러서기 애매한 상황이 되어버려 차라리 부딪히는 쪽을 택할 수 있다는 무서운 분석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현재 세계 평화를 기원하는 올림픽 행사가 진행되는 상황에서 이러한 불미스러운 이야기가 나와 곳곳에서 유감을 표하기도 했는데요. 어느 누구도 원치 않는 전쟁의 위협을 내려놓고 모두가 염원하는 평화의 시대로 되돌아오길 바라며 지금까지 상암동 튜브였습니다.